와, 뭐야? 밖에 비 오나? 왜 다 안에 있어 사람들이?
혹시 사람들.
그러니까 와, 이거 사물함 위에 봐봐. 그냥 놓고 막 가는 거야. 잊어버리든 말든.
아니면 자리
그래.
아니다, 바로 들어갈 수 있나?
근데 왜 다 여기 아, 이 사람들 응원석에 있는 사람들. 네이비석은 이렇게 안 앉아 있는데 응원석은 취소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내일로? 우와, 하이나 무슨 재난 영화. 여기로 다 대피. 와, 여기서 판 버리고 막. 오, 이런 거 처음 보네 아빠도.
이렇게 줄 서고.
근데 비 금방 그칠 것 같긴 한데. 와, 여기도 난리네.
어떻게 올스타 할 때마다 이쪽으로는 안 오는데 왜 자꾸 오냐?
304. 여기로 쭉 올라가.
아, 오늘 막 2대5 그렇게 나오겠다.
이대호 은퇴 한다.
테크오버 그냥 다 같이 2대5 가 그러면 롯데 응원단이
진짜.
롯데 응원단 진짜
그것 때문에 내가 진짜 아빠 일부러 한 거라니까.
응원할 맛이야.
가보자. 뭐 하나 보자.
하!
안녕하세요, 엘리나의 하입니다. 제가 오늘 올스타전 경기, 어제는 퓨처스고 오늘은 진짜 하네. 올스타 왔는데 아빠가 롯데 응원가 너무 좋다며 응원가를 부르고 싶다며 1루에 예매를 했지만 5회까지는 저는 3루에 앉고 싶거든요. 그래서 5회까지만 1루에서 보고 5회 말부터는 3루 가서 놀 예정입니다. 지금 그거 말했는데.
말했어? 못해?
자, 그리고 구독자가 3,000명이 됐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1루 응원단이 롯데 응원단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왠지 롯데 응원단이 제일 다 어! KT 응원단도 왔어. 그러면 오늘 나눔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빠빠빠빠.
아!
얘기를 안 해. 일부러 또 괜히 억울할까봐 2명 내보내주고도.
아! 아!
너무 안 좋아가지고. 봐봐, 다 있다니까. 먹혀갔어. 요즘엔 골든글러브 오, 마스크 벗으니까 잘하네. 너 잘한다. 이재원 응원가 빼고 다.
누구야? 아니, 제 제목은 아,
지금이야.
우와, 너 어떻게 알아, 이거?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아빠 몰라. 아, 이거 너 잘한다. 하나도 안 들리고 어떻게 이거. 근데 우리 이래도 되는 거야. 이대호야, 이대호. 또 빼요. 이렇게 몸 풀렸구나. <laughs> 마이크 벗었더니 몸 풀렸네. 와, 이걸 다 기억하고 있네.
어? 서울의 아리랑. 모아. 아, 이거 찍고 가자. 그냥 가. 뭐 걷는 게 또 대박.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그리고 팬들이 다 알아. 다른 구단 응원을. 내려가봐.
근데 이쪽이 다 응원 안 해. 여기 응원 안 해. 저 오른쪽으로 가봐. 여기 알지. 아빠가 들어갈게. 아빠가 들어갈게.
자, 오랜만에 나눔이 이겼습니다. 제가 오고 나서 점수를 냈는데 아무리 저 때문이 아닐까. 그리고 오늘 마지막 김민식 선수가 올라와서 정은원 선수가 홈런 쳐서 이겼는데 마지막에 고우석 선수가 올라왔는데 아무리 고우석 선수 말고 오지환 선수나 그렇게 나왔어도 재밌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